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르반떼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으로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스포츠 모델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이백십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